Into the unknown, into the unknown, into the unknown. 어? 안녕, 아티들. <laughs> 뭐 하고 있었냐고? 다니 지금 눈을 만들고 있었지? 근데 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? 맞아! 눈은 이렇게 물 알갱이가 하늘 위로 증발되어서 뭉게뭉게 구름 속에 숨어 있다가 무거워지면 땅에 떨어지는 거야. 이렇게 물 알갱이가 내려올 때 기온이 낮아지면 작은 얼음 알갱이가 되는데 이 결정들이 점점 커지면 눈이 되는 거지. 그래서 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모두 모양이 다르대. 여기야, 여기! 나 여기 있어! 아, 이것 봐! 엄청 뾰족해! 우와, 진짜 신기하다! 이런 눈 결정체들은 기온이나 수증기의 양에 따라서 엄청나게 다른 모양으로 나타난대. 바늘 모양 말고도 나뭇가지 모양, 산 모양, 그리고 부채꼴 모양도 있어. 근데 이 얼음 결정을 만지면 어떤 느낌일까? 한번 만져볼까? 아, 엄마야! 우와, 어떡해! 결정이 부러져 버렸는데 어떡하지? 어? 이게 뭐야? 아, 내가 결정들을 모두 부서뜨렸나 봐. 어떡하지?
다니, 이 결정 조각을 맞추면 다시 엘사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.
뭐라고? 이 결정들을 다시 다 맞춰야 한다고? 그럼 다시 돌아갈 수 있어?
당연하지.
좋아. 쉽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한번 도전해보지 뭐. 어떻게 맞추지? 어? 응? 이 결정 모양을 맞추면 되나 봐. 좋아. 이 정도는 쉽지. 뾰족뾰족 결정. 결정이 총 아홉 등분으로 나눠졌어. 이 부분을 보고 전체를 맞춰야 하니까 같은 먼저 그림을 찾아야 돼. 어, 여기 있다. 이렇게. 이건 맨 꼭대기 같은데? 이제 맞추기만 하면 돼. 먼저 어, 이걸 바닥으로 오게 해야겠다. 오! 맞나? 맞나? 여기가 약간 안 맞는데? 뒤집어 볼까?
어? 맞다! 오, <laughs> 맞았어. 음, 이거 막 아닌 것 같은데? 음, 어려워. <laughs> 분명 내가 만든 눈 결정들인데 왜 이렇게 어렵게 생겼지? 이렇게? 이렇게? 아띠들 도와줘! 어디라고? 어! 맞았어! <laughs> 우와! 오, 이렇게 요리조리 굴려가면 되는구나. 여기는 왠지 부분이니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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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다. 금세 하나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 여기. 어, 이거 아니네. 어, 이게 여기구나. 그렇다면, 아, 자. 오, 이제 두 개만 더 맞추면 돼. 짠, 짠. 짠! 여기다! 아니네? 왜 아니지? <laughs> 어디가 잘못된 거죠? 잠깐만. 어? 뭐가, 뭐가, <laughs> 뭐가 잘못된 거지? 아! 이게 이쪽으로. 응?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면 완성했다! 자, 가라! 아, 이제 힘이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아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어? 두 번째 결정. 이번에는 이렇게 육각형 모양이네. 방금 맞춘 결정처럼 뾰족하진 않아. 그럼 한번 맞춰볼까? 육각형 그림을 찾은 다음 한번 만들어볼까? 일단 어, 뭔가 다 된 것 같아. 어, 됐나? 아! 어, 근데 여기가 안 맞네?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? 엉엉엉. 아! 알겠다! 여기랑 여기랑 이 부분이었어. 우와, 이거 진짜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? 아, 이 부분이, 이 부분이 딱 맞아. 이렇게 하면 이, 이? <laughs> 왜 안 맞아? 어, 이상하다. 아, 맞았다! <laughs> 자, 두 번째 결정도 완성! 야! 아, 이제 힘이 충만해지는 것 같아. 어, 근데 아직 눈을 안 내리는데? 어, 마지막! 이번에는 결정 끝이 이렇게 둥근데? 음, 잘 맞출 수 있겠지? 짠! 뭔지 전혀 모르겠어. 어, 근데 뭔가 결정체가 이게 아닌가? 끝부분이 다른데? 음, 아, 이렇게 동글동글 있어야 되는구나. 용, 용. 여기는 몽땅 틀렸네. <laughs> 자, 이제 그림은 다 찾았고. 근데 뭔가 색깔이 다른데? 바로 이 결정을 찾고 있었어. <laughs> 자, 이제 가운데 그림을 찾았으니 식은 죽 먹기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올려주면 아, 아, 돌아왔어. 아, 다행이다. 아띠들 도와줘서 고마워. 이제 다시 눈을 내리러 갈 수 있겠어. 그럼 아띠들, 난 이만 가볼게. 오늘의 아띠놀이! 오늘은 이 에이포 용지로 간단하게 눈 결정체를 만들어 볼 거야. 먼저 에이포 용지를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고 끝부분을 네모나게 접어서 이 네모난 부분을 잘라줘. 에이포 용지가 없는 친구들은 색종이를 이용해도 좋아. 이렇게 되면 삼각형이 됐지? 다시 반을 접어주고 살짝 끝에만 접어서 삼 등분으로 접어줄 거야. 끝부분을 접고 안쪽으로 다시 접어서 뒤집어서 이 부분을 맞춰서 잘라주면 돼. 이제 결정 모양을 그릴 거야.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멋진 결정 모양을 상상해서 이렇게 종이에 그려줘. 울퉁불퉁, 울퉁불퉁. 이제 이 상태로 똑같이 잘라주면 되지롱. 자, 과연 어떤 결정 모양이 나올까? 한번 펼쳐볼까? 짜잔! 다니의 멋진 결정체 완성! 어때? 우리 아띠들도 한번 나만의 결정체를 만들어봐. 안녕! 아띠들, 오늘 다니유치원 몇 번 볼 거야? 스스로 약속해봐.